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원희 목사입니다. 오늘 시편 1편, 2편 묵상하겠습니다. 시편은 5권으로 되어 있고요. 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150편으로 되어 있죠. 시편을 제대로 이해하기가 참 힘들죠, 우리는. 그 시편 150편을 이렇게 앞으로 묵상할 텐데 1편부터 150편까지를 날짜별로 묵상할 텐데요. 한번 설명을 잘 해보겠습니다. 늘 얘기했지만 제가 여기서 설명하는 게 한 20분, 25분 정도 설명을 할 텐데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그 달빛 성경 안에 있는 바라크 클라우드라고 있어요. 거기 보면 제가 한 장 한 장을 다 해석했기 때문에 그걸 읽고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그 클라우드에 있는 성경 해석을 보시면 개인 성경 공부하는데 무척 도움이 될 겁니다. 늘 얘기하지만 그냥 여러분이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 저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뭐 해석이 절대적이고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해석도 있을 수 있고 또 성경의 부여하심을 어떻게 인간이 다 해석해요. 그러니까 저도 저 나름대로 이렇게 성경을 이제 수백 번 읽었으니까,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이 썼는 주해나 또 논문들을 제가 또 수백 번을 읽었으니까 그냥 제가 다 읽고 난 이후에 저의 어떤 해석을 여러분하고 나누는 거죠. 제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성경 읽고 직접 읽고 또 저의 도움도 받으시고 각자가 성경 연구를 해서 자기 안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죠. 자, 1편 1권이 있고 5권까지 있다 그랬죠. 1권은 1, 4편은 주로 다윗과 사울의 충돌이에요. 그래서 1권은 다윗의 시들로 되어 있어요. 2권은 40편, 72편은 다윗의 왕권에 대한 설명이고 42편, 40편 고라의 신들이에요. 3권은 73편, 89편으로 바빌론 제국 앞에서 멸망을 당한 이스라엘과 바빌론 포로 시대의 실상을 얘기하고, 여기 아삽의 시가 고라의 시가 되어 있고, 시편 그 90편, 106편은 대부분 바빌론 포로 시대예요. 그러니까 시기가 다 돼 있죠. 다윗, 그죠? 그 다음에 바빌론 포로, 그리고 포로 그러니까 멸망당할 때, 바빌론에서 멸망당할 때 그냥 포로 시대, 그 다음에 포로 이후 시대, 뭐 이렇게 시대적으로 보면 시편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시편 1편부터 이렇게 1권부터 5권까지가 이런 시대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궁금하시나요?
그리고 여기 5권은 뭐예요? 107번부터 150편으로 포로귀환 이후의 내용이에요. 적자미상의 시도 있고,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시들은 120편, 134편에 이제 있어요. 대부분. 그리고 138편, 145편 또 다윗의 시들로 되어 있어요. 바벨은 이것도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 134편, 145편의 다윗의 시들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대부분 바벨론 포로 이후의 시들이 후반부에 있으면 왜 이 다윗의 시들이 후반부에 있는가. 이거는 뭐 나중에 138편, 145편 설명할 때 제가 아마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146편에서 150편은 이제 결론적인 시죠. 이게 뭔 이야기냐면요. 제가 얘기 다시 해볼게요. 시편은 메시아 시가 주로 이루죠. 메시아 시라는 것은 메시아적 역할을, 그러니까 구약에는 메시아들이 있었어요. 메시아가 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왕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제사장을 임명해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은 제사장, 다윗 또 선지자들이 기름 부음을 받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왕 같은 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제사장을 임명함으로 말미암아 다윗 안에 메시아 기능이 다 들어가요. 다윗을 선지자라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울도 사울이 선지자였냐 이런 말이 나오죠. 보면 읽어보면 다윗도 선지자의 역할을 해요. 시편에 보면 내 주가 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니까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적 역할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다윗 안으로 선지자적 기능과 제사장적 기능이 다 포함되어 왕 안에 제사장으로서의 왕, 선지자로서의 왕의 역할을 다윗이 해요. 그러니까 메시아적 기능이 다윗에게 직결된다고요. 메시아적 기능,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적 기능이 뭐예요? 구원의 활동이에요. 구원의 활동. 여호와의 복을 성취하기 위한 구원의 활동을 하는 것이 뭐죠? 메시아적 기능이고, 그 메시아적 기능이 사실은 어디에 집중이 됐냐면 다윗에게 집중이 돼요. 근데 다윗이 궁극적으로 건설하고 싶었던 게 뭐예요? 성전이 성전. 성전이 왜 이렇게 중요해요? 에덴 동산에 하나님과 아담이 거했죠. 이게 하나님과 아담이 거했어요. 이게 최초의 성전이에요. 성전. 이 안에 뭐가 있고 생명나무가 있고, 그리고 이 성전으로부터, 에덴의 성전으로부터 뭐가 흘러요? 내 강이 흐르고 생명의 일을 했다고 했죠. 창세기 1장에서 2장에서 제가 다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담과 하나님이 거하는 장소가 상실돼요. 그러면 안 되죠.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 되어서 영광스러운 즐거움과 또 생명의 부유함과 하나님의 복됨을 우리 사람이 누리기를 원하는데, 인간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이 거하실 처소가 상실된 거예요. 이 땅에 있고 삼층천이 있다 그랬잖아요. 구약에는. 그래서 삼층은 하나님의 보호자가 있단 말이죠. 이 삼위 하나님의 보호자가 어디로 내려와도 땅으로 내려와야만 인간과 뭐가 돼요? 연합이 되죠. 연합이. 연합이 되고 거하신다 말이죠. 거하신다. 거하신다. 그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요한계시록은 하늘에 있는 그 하늘의 보좌 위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에 이 뭐죠? 사도 요한이 있는 이 세상을 바라본다 이거예요. 그죠? 근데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내려와요? 땅으로 내려오죠. 땅으로. 영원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게 예루살렘 성이 내려온다니. 예루살렘 성 건물이 아니에요. 자꾸 이거 제가 갖고 있는 앞에 있는 주제 9가지의 그 성전 부분이 있어요. 꼭 읽어보셔야 돼요. 예루살렘 성이 내려온다니. 예루살렘 성은 누구냐면, 예루살렘 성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삼위 하나님과 천사와 믿음의 백성들이 있는 곳이 이거는 예? 교회가 건축되어 가지고 에베소서에 보면 교회가 건축되어졌는데 이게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는 성도의 건축을 교회 건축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모이는 교회는 예배당이고, 예배당이라 그러죠. 교회는 뭐예요? 거기에 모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무리를 교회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 인격인 거예요. 인격. 교회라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그러니까 믿는 자들이 무리잖아요. 무리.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성이 땅으로 내려오면서 끝나요. 하나님의 처소가 하나님의 이 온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과 천군 천사 하나님의 백성들이 내려오는, 그리고 또 땅에 남아있는 교회들이 신부가 되어 누구를 맞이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그래야 이 땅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지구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창조의 완성이라니까요. 창조의 완성. 자꾸 뭘, 안드로메다 성전에 뭐가 있다 이런 얘기 제발 믿지 마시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지금 우리가 죽으면 가는 천국은 어디예요? 그게 임시거처인데 사실은 이 삼청천이죠. 삼청천. 구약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그 하늘나라로 가죠, 우리가. 그렇지만 이 천국의 완성은 어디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땅에서 이루어지죠. 예수님이 어디로 와요? 이 땅으로 와요, 땅으로. 그래서 이 땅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돼요. 그걸 창조의 구속은 창조를 완성하죠. 그래서 게르하르드 보스라는 하란 신학자가 뭐라고 했냐면 종말은 창조를 완성한다. 이런 좋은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창조를 완성하는 건 종말이죠. 예수께서 오시는 거. 응? 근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다시 돌아가면 그러니까 다윗이 메시아로서 성전을 건축하고 싶은 거예요. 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싶어 하는 꿈을 꿨기 때문에. 근데 다윗이 이걸 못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메시아로서의 한계가 있는 거죠. 한계. 왜요? 이 메시아 기능 안에 이 메시아 기능 안에 뭐가 있어요? 다윗은 죄의 오염이 있죠. 죄의 오염이. 그죠? 그래서 어때요? 이 메시아의 기능을 해야만 백성들이 이 메시아의 기능의 은혜를 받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그 완벽한 은혜를 우리가 받잖아요. 백성으로서. 이 메시아의 기능을 해야만 그 메시아의 기능으로 인한 은혜를 그 왕이니까 백성들이 받아요. 이게 언약적 원리인데 받아요. 근데 이 메시아적 기능에 오염이 있죠. 오염이. 그러니까 다윗이 누굴 간음해요? 밧세바를, 우리 아내 밧세바를 간통하고 말이죠. 아들이 또 압살롬이 아버지하고 또 대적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잡다하게 일어나죠. 사실은. 이게 죄의 오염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메시아 기능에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윗이 시편에 보면 무슨 시를 써요? 참회 시를 쓴다고요. 참회 시. 참회 시. 그러니까 이 죄의 오염으로 인해서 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구속의 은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메시아적 기능이 이게 한계가 있으니까, 오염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가 돼요? 바벨론으로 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가고 그 다음에 포로로 오는데, 그러면 누굴 기대하겠어요? 누굴? 메시아를 기대한다고. 메시아요. 메시아를. 그러니까 시편에는 무슨 시가 많아요? 메시아 시가 많은 거예요. 메시아 시가. 메시아를 기대하는 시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이 메시아를 어디서 기다려? 바벨론 포로 이후나 또 다윗의 시대 때 이 시편은 어디에 주로 쓰여졌을까요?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예요. 성전에 올라갈 때. 자신의 인생이 뭐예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라, 순례자. 우리는 어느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예요? 하늘 성전에 올라가는 우리도 순례자죠. 순례자. 올라가면서 누굴 기다려? 이 성전을 완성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노래를 부른다. 이게 시편은 뭐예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의 시들이에요. 사실은. 응? 자, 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성전에 올라가죠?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들어주신 그 새 예루살렘 성전에 우리는 올라가는 성도죠. 그게 우리가 나그네 인생 아니에요? 나그네 인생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루어져야 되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거고, 우리는 예수께서 이루신 이미 성전, 내가 3일 만에 성전을 이루리라 하셨잖아요. 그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는 올라가는, 완성된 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우리가 순례자의 순례자. 그러므로 우리도 무슨 찬양을 해야 돼요? 지금 시편을 노래하는 거예요. 시편을. 순례자로서. 그래서 스코틀랜드 교회 같은 경우는 개혁교회 중에 그 스코틀랜드 교회는 예배 때 뭘 불러요? 시편을 노래 불러요. 그래서 시편을 1편부터 150편까지를 노래 부르는 시편 찬양이 스코틀랜드 찬양이에요. 아주 좋은 전통이죠. 근데 우리 개혁교회는 이 시편을 어디서 고백했어요? 기억나요? 지금 전부 다 뭐 찬양 예배라든지 또 뭐라 그러죠? 현대 예배 뭐 이런 거 해갖고 그냥 찬양 부르고 설교하고 뭐 기도하고 끝나잖아요. 이건 개혁교 예배의 모습은 아니에요, 사실은. 뭐 그런 예배가 틀렸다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알아야죠. 우리가 교독문 뭐로 하죠? 교독문? 교독문은 시편으로 해요, 대부분. 왜 시편으로 하죠? 우리는 어디로 올라가는? 하늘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이다 라는 걸 시편의 교독을 통하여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것. 원래 이건 노래예요, 노래. 노래인데 우리는 교독하는 거죠, 교독. 응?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뭘 해요? 죄사함을 하고, 죄사함의 기도를 하고, 원래는 이제 그 설교를 왜 죄사함을 기도해요? 어디에 입각했어? 신앙 고백에 입각했어요. 사도신경, 주기도문, 하나가 뭐라 그랬죠? 십계명. 사도신경은 믿음, 믿음. 그래서 시편 교독문 다음에는 사도신경이라든지 물론 십계명이라든지 주기도문이라든지 신앙 고백을 해야 해요. 그래서 이 신앙 고백과 내가 일치되지 않는 삶을 산 것에 대해서 죄사함의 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왜요? 죄사함을 받았다는 뜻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생명답게 사는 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사실은. 죄사함은 정죄가 아니에요. 로마 7장, 8장 보면 죄사함은 정죄가 아니라 생명과 성령의 법이 내 속에서 일하도록 요청하는 게 죄사함의 기도예요. 근데 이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사도신경이 뭐랬죠? 믿음. 주기도문 뭐였어요? 소망. 십계명은요, 사랑. 이거 데살로니가전서 할 때 다 했어요, 이거. 믿음, 이 믿음대로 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죄사함을 받는 거고, 내가 주기도문의 가르침에 따라 소망 것. 다른 소망을 가진 것. 그 소망이 아니라 욕망이에요, 욕망. 욕망은 육체적 정계, 육체적 정계. 소망은 성령의 정계죠. 내 삶의 성령의 정계가 소망인데 이 소망대로 살지 않은 것에서 죄사함을 요청하고 십계명에 대하여 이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에요. 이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을 이룬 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고요. 칼빈의 기독교 강요예요. 이걸 우리가 신앙 고백으로 만들었죠. 찬송가에 보면 성경책에 왜 표지에 이 신앙 고백이 다 들어있어요? 이 신앙 고백의 일치가 이루어질 때 그걸 뭐라 그래요? 그걸 보편교회라 그래요. 보편교회. 캐톨릭은 교황의 정치 지도하에서 보편교회를 이룬 거지만 우리 그 개신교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칼빈이라든지 이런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은 교회의 하나됨을 어디서 찾았냐면 신앙 고백 일치에서 찾았다고요. 그 신앙 고백이 뭐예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고 장로교는 나오고 뭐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이 또 있고 벨직 신앙 고백이 다 있어요. 이게 각각 신앙 고백들인데 이게 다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이 고백 안에서 우리가 일치되어 있는 신앙 고백을 할 때 비로소 일치된 보편교회가 되는데 이거 안 하잖아요. 지금 사도신경 해요? 십계명 신앙 고백해요? 주기도문 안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된 일치된 보편교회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을 어디서 찾아요? 내 신앙의 삶의 좌표를 어디서 찾아요? 이 고백을 할 때, 아, 내가 사도신경의 믿음대로 살지 않았구나. 내가 주기도문의 소망대로 살지 않았구나. 내가 십계명에 가르친 그 사랑대로 내 아내를 사랑하지 않았구나라는 것이 이 신앙 고백 안에 내가 일치되지 않았구나 할 때 내가 뭐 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는 거야. 죄사함을. 응? 죄사함을 요청하는 거예요. 요청. 완전 속죄를 이루셨지만 우리가 뭐예요? 그 완전 속죄에 근거하여 내 삶을 내가 오염되어 있잖아요. 그 죄사함에 대한 기도를 요청함을 통하여 이 신앙 고백과 일치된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나는 순례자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개혁교회는. 그리고는 뭐예요? 설교를 듣죠? 그럼 뭘 해야 되냐면 성찬을 하는 성찬을. 성찬은 뭐예요? 새로운 공동체 지체를 받아들이는 세례와 우리가 이 설교 말씀을, 언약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죄사함도 했지만 이것을 다시 내가 이 신앙 고백대로 살 수 있는 힘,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은 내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인 뭐예요? 성찬을 행하면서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뭐예요? 이게 영적 임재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가 받아서 하는 거예요. 생명을 받아 이 일을 이루는 거예요. 생명을 받아. 그러니까 영적으로 말씀으로 배부르고 예수의 성찬으로 배불러 이 신앙 고백에 일치된 삶을 내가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기를, 그 생명의 근거를 누구께 받는 거예요? 하늘의 보좌에 계신 그리스도로부터 받아 예수의 몸으로서 살아가도록 하고 하늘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여호와의 복을 성취하라. 이제 신약에 뭐라고 했죠? 제가 복음을 성취하라. 그래서 이 축복을 받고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는 거예요. 다시 또 어디로 와야 돼요? 순례자처럼 교회로 와서 다시 내가 누군지를 확인하고 제3의 기도를 하고 신앙 고백하고 제3의 기도하고 또 말씀 먹고 성찬하고, 그래서 뭐야? 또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고. 이게 예배죠. 예배. 예배. 근데 지금 뭐가 없어졌어요? 제3 기도 없어졌어요. 신앙 고백 안 해요. 야, 설교도 없고 성찬도 안 해요. 성찬도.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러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성찬을 행할 수 있는 만큼의 교회 규모를 가져야 돼요, 사실은. 응? 사람 숫자가 많아지면 성찬을 행하는 게 어렵죠. 성찬은 그래서 지체와 지체와 맞닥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개인으로 사는 게 아니라 지체의 도움으로 지체를 섬기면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나눠주신 그 살과 피를 먹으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됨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이렇게 뭐죠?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거. 지금 우리나라 찬송은 사실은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하고 구조하고 똑같아요. 삼위 하나님의 영광, 그죠? 삼위 하나님의 영광, 죄 용서함, 구속, 예수 그리스도 구속, 그 다음에 교회, 성도의 교제, 선교, 뭐 이런 식으로 찬송가 보세요. 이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하고 똑같은데요. 구조가 좀 약간 틀린 부분도 있지만, 하여튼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하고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지금 찬송가가 주제별로 편집되어 있어요. 원래는 스코틀랜드 시편 구독문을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좀 길었는데 시편 계속 강의하겠습니다. 좀 지울게요. 이게 좀 어질어질해서 좀 지우고 시편 1편 2편 묵상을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강의 정도 들으셨으면, 지금 이 정도 설명 들었으면 시편 1편 2편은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봅시다. 시편 1편 2편은 히브리시에서 하나의 시예요. 알렙으로 시작해서, 그죠? 알파벳으로는 A, B, C로 해서 이렇게 하나의 결말이 있는 시예요. 그러니까 한 편의 시라고요.
그 시편의 주제는 의인과 성전 그리고 여호와의 복이다. 이거는 뭐 이제 아시겠죠. 시편에 나오는 사람들은 의인이에요. 의인, 메시아들이라고요. 메시아들. 메시아들은 하나님의 의를 받은 의인들이에요. 의인들. 의인들인데 구속을 완전히 이룰 수 있는 의인들은 아니에요. 한계성이 있는 의인들, 욥처럼 한계성이 있는 의인들이에요. 여호와의 복을 성취하지 못하는 한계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구약의 메시아들의 그 한계성이죠. 그래서 누가 와야 돼요? 그 메시아가 와야 돼요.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할 때 관사가 붙어요. 호 이렇게. 그러니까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 이런 게 붙는 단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메시아가 이제 뭐예요? 구약의 메시아들이 바랬던 그 메시아가 왔다. 오는 거예요. 이제 고정된 거죠. 메시아가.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근데 시편 1편에 나오는 복 있는 자는 히브리 단어로 에세르예요. 에세르. 복이라는 단어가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토브, 바라크. 이건 창세기 1장에 나오는 거죠. 토브. 이게 제가 쓴 성경 주제에 나와 있어요. 읽어보세요. 이게 에세르. 에세르는 뭐냐면, 에세르는 여호와의 복을 바라크를 줘야 되는데 이 바라크를 통하여 토브를 이루는 데 있어서 한계를 가진 복 있는 자예요. 그게 에세르, 에세르. 에세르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설명을 제가 들었는데, 뭐 여러 그 학자들의 의견을 제가 쭉 읽어봤어요. 읽어보는데, 저는 뭐 좀 불충분하다. 제가 볼 때는. 저는 이 표현이 제가 이렇게 성경 읽으면서 에세르는 그냥 이게 타락 이후에 온 단어인데 사실은 그러니까 자기의 죄의 오염 때문에 여호와의 복을 성취하는 마귀의 세력을 자기가 멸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 안에 있는 죄의 오염도 제거할 수 없어요. 이런 한계성을 가진 여호와의 복을 성취하는 자를 에세르라 그래요. 그게 복 있는 자예요. 복 있는 자. 그죠? 그래서 시편 1편에 복 있는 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복 있는 자는 시편 2편에 가면 결론이 뭐예요? 아들에게, 그죠? 진정한 왕이신 아들에게, 그 메시아에게 뭐 하는 자다? 입 맞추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끝나요. 그러니까 에스르의 복 있는 자도 진정한 바라크를 통하여 토부를 이루시는 진정한 메시아이신 그 아들에게 입 맞추는 자가 복 있는 자다라고 시편은 끝나. 이게 시편의 서론인데 시편의 전체 주제이기도 하고 이 시편 서론이 시편 전체를 이끌어내요. 그죠? 나머지 쭉 제가 한번 설명한 거고요. 시편이 하나의 시로 되어 있다. 시편은 서론이다. 쭉 읽어보세요. 복 있는 자는 율법을 묵상하는 자, 토라를 묵상하는 것은 율법을 묵상하는 자는 시편 전체에서 언약의 대상인 의인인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창조 구속의 목적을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율법을 묵상하는 것은, 율법은 누구를 인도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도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인도하죠. 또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채택과 미시파트의 삶을 인도하죠. 그죠? 그죠? 큰 두 계명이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창조와 구속의 목적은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 땅에 이루는 것이다. 이런 창조와 구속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은 언약의 대상자를 정한다. 쭉 됐고요. 그래서 뭐예요? 여기 시편 1편은 뭐냐면 시편 1편에 묵상하는 의인은 시편 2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진정왕에게 입맞춤을 하는 것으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서론의 핵심적인 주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적인 요절이 시편 1편, 2편, 2절, 2편 12절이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건데 그 묵상의 결론이 뭐예요? 그 아들에게 입맞추는 거예요. 응? 열랑들은 다 어떻게 해요? 그의 통치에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이걸 왜요? 이들을 통해서는 여호와의 복을 이룰 수도 없고 이 열랑들은 시편에서는 이스라엘을 뭐하는 자들이에요. 성전을 없애는 자들이에요. 이런 자 다 심판 받아요. 그죠? 이게 겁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그죠? 그렇지 않으면 진노하시면 너희가 길에서 망하니 그 진노가 갚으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다 뭐 있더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게 뭐예요? 그 아들에게 입맞추는 거예요. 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시편 1편의 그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시편 1편, 2편 이거 하면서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요. 오늘 또 평안 하루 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힘과 말씀의 능력으로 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여러분 축원합니다.